양주시의 홍성표 의원입니다. 먼저 5분 자유 발언을 허락해 주신 이희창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국토교통부와 한국토지주택공사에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쾌적한 양주 신도시를 지켜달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03년 참여정부는 양주, 파주 등 12개 지역의 2기 신도시 건설을 발표했습니다. 2기 신도시의 목표는 1기 신도시의 한계 극복이었습니다. 1989년 안양, 평촌 등 5개 1기 신도시는 서울의 주택난을 해소하기 위해 서울 도심 반경 20km 내에 건설되었습니다. 그러나 1기 신도시는 주택난 해소에만 치중하여 단순 거주 기능만 있는 베드타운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따라서 1기 신도시 지역보다 멀고 교통편은 조금 더 불편한 지역이라도 녹지율을 높여 2기 신도시의 쾌적한 주거 여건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쾌적한 주거 여건을 갖춰진다면 도시의 자족 기능이 강화되어 긍정적으로 위성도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계획을 반영하여 LH는 자연과 감성이 어우러진 삶의 공간, 양주 신도시 옥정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대대적인 광고를 했습니다. 또한 건강한 삶으로 행복이 넘치는 건강 휴양도시, 어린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교육 안전도시, 도시 생활의 활력과 생기가 넘치는 레저 문화도시 등 세 가지 테마를 설정, 웰니스시티를 지향했습니다. 특히 건강 휴양 도시를 위하여 친환경 도시답게 충분한 공원 녹지 약 27%를 확보하고 주거지는 주변 전원 경관과 조화되도록 저밀도로 개발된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LH는 양주 신도시의 수용 가구를 기존 64,872 가구에서 70,372 가구로 5,500가구, 즉 8.4%를 늘리는 방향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수용 인구는 16만 5,617명에서 17만 9,915명으로 1만 4,298명이 불어나게 됩니다. 웬만한 택지지구 주택 공급 규모가 늘어나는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신도시의 면적은 1,117평방미터로 거의 그대로인데 수용 인구가 증가하면 도시 중심부의 인구 밀도가 급격히 증가되게 됩니다. 이에 옥정지구에는 중심 상업용지와 복합용지를 기존 주거 비율 70%, 상업 비율 30%에서 주거 비율 90%, 상업 비율 10%로 주거 비율 대폭 상향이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LH의 도시변경 계획 검토에 대하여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고 고사성어 과유불급이라는 말씀과 함께 심대한 우려를 표합니다. 서울 일부 과밀 지역의 중심 상업용지와 복합용지 주거 비율도 90%로 높이는 상황인데 양주 신도시 인구가 늘어나고 주거 비율이 올라가게 무슨 문제가 있느냐 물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악마는 디테일이 있습니다. 서울 과밀 지역은 계획 신도시가 아닙니다. 서울 과밀 지역은 주변 전원 경관과 조화되도록 저밀도로 개발된다고 선전하지도 않았습니다. 저와 주민들이 양주를 사랑하는 이유는 수도 없이 많지만 여유 있는 공간과 아름다운 풍광이 핵심이라 생각합니다. 그땐 맞고 지금은 틀리다시기 정책 변경을 주민 삶의 예측 가능성을 떨어뜨리고 결국 양주의 정주 여건을 심하게 저해합니다. 자연은 신이 만든 건축이며 인간의 건축은 그것을 배워야 한다. 모든 답을 위대한 자연 속에 있다. 전설적인 스페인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는 늘 공간과 자연을 강조하며 자주 했던 명언입니다. 국토부와 LH에 다시 한번 2기 신도시 옥정의 개발 취지를 돌아보며 가우디의 명언을 새겨 과유불급의 우를 범하는 일이 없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앞으로 생활 속 거리두기를 헤어나갈 우리 아이들이 부디 넉넉하게 자랄 공간으로 남기를 촉구하며 이상으로 5분 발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